응?
음.
양말은 여기 냅둬. 엄마가 할게. 승우, 승우 옷을 승우 옷장에 넣어주세요. 이제 가자. 아, 이건 엄마가 할게.
왜요? 핸드폰 왜요?
응.
아,
응, 아. 자, 승우, 승우 거만 이제 정리해. 이건 엄마가 할게. 승우 옷만 승우 옷장에.
이거,
응, 그거 승우.
이것도, 이쪽.
응.
아! 아, 내, 이거, 이 추링 다 말랐어요?
음,
이것도 내 거.
음. 승우야, 한꺼번에 가면 다 무너져. 조금씩. 응, 가자. 그만큼씩.
진짜 너무.
야.
내가 오늘 이거 입고
응, 승우 여기 세워서 이렇게 놓아. 승우 나중에 빼기 쉽지.
이거 입고 이 추링.
응. 자, 응, 또 갖고 와.
좋아, 좋아.
자, 이제 승우 거 끝. 승우 거 끝.
이게 없네.
자, 여기다가 세워서. 옳지. 응, 됐어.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으로 승우야, 수건만 넣어주세요, 수건.
아,
자,
밑에가 없는데.
응, 여기 위에다가. 옳지. 닦고. 그랬어요. 승우 화이팅! 응.